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사는 과학 흥미 유발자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선 제 소개를 잠시 하자면 10년 정도 제가 사업체를 운영을 했었어요. 근데 사업체를 운영하다가 안 좋은 일로 갑자기 물푼 백수가 되고 10억 빚더미에 또 올라앉아서 신용불량자가 된 상태입니다. 근데 이제 1년 동안 경매를 해서 작은 집 세 채를 전월세에 성공을 했고, 파티룸을 또 운영하면서 월 한 2, 300 정도의 순수익을 달성을 하고, 그다음에 초중 고등학생 과학 과외로 8개월 만에 월 800만 원을 성공을 하였습니다. 지금은 과외 2년 차예요. 과외 2년 차, 과외 2년 조금 넘었고 지금 현재는 과외로만 월 1000만 원 달성에 성공을 하였습니다. 여전히 아직도 빚이 너무 많아서 이자 감당이 힘든 상황이지만 하나씩 도전하고 그다음에 성취해 나가고 또 여러 어려운 상황에 처해 계신 다른 분들과 또 경험을 또 나누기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. 특히 단기간에 제가 과외 소득을 얻은 걸 통해서 과외한 방법과 또 과외 교육 노하우와 또 과외 모집 방법, 그리고 과학 교육 관련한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과의 의견을 또 나누고 싶어서 제가 채널을 열게 되었고, 작게나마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제가 다른 방송에 한 대여섯 번 정도 출연을 했는데 제가 직접 이렇게 방송을 처음으로 켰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과 더 잦은 교류와 좋은 양질의 정보를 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에게 제안을 하고 싶으시거나 연락을 주시고 싶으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에 남긴 링크로 연락을 주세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자주 뵙겠습니다.